빨리 울어.
에겐남 남친 올리기 프로젝트. 선물을 보고서 하는 충격적인 첫마디.
우와, 이쁘다. 사장님 드리게?
지난 이야기 아침부터 생일상 차려주고 하나밖에 없는 선물을 주기 위해서 똥꼬 빠지게 그림 그렸어요. 생일이 끝나기 전 선물을 주기 위해 혼자 콘서트 보고 온 남자친구 픽업을 갔어요. 멋 모르고 신난 우리. 차에 타자마자 노래 불러주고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몽이도 같이 왔다고 뻥쳐서 뒤를 보게 했어요.
에, 거짓말이에요.
저의 엄청난 노고가 담긴 그림을 보고서 남친이 하는 첫마디.
우와, 이쁘다. 사장님 드리게? 사장님 드리게? 사장님 드리게?
사장님 드리게? 사실 연말 겸 친한 지인분 뵈러 가기로 했는데 그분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나봐요. 맞아요. 사실 제 남자친구는 눈치가 없는
왜?
내가 그린 거야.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린 거 사, 사장님 드리게?
샤갈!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
사장님 왜 드려? 오빠 생일 선물이지.
에? 우와, 우와, 어, 감동이야.
빨리 울어.
릴스각을 본 저는 빨리 울라고 재촉했습니다.
음,
눈물 날 것 같아?
음.
퉁퉁이 울어.
<laughs>
아자스! 남친의 눈시울이 붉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눈물이 또륵 흐르진 않았지만 표현킹 남친 덕분에 좋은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고마워. 너무 이쁘다. 너무너무 이쁘다. 고마워. 진짜 이쁘다. 너무 잘 그렸다.
신나서 저러고 들고 다니더니
잘 어울리네.
너무 좋으신 사장님의 깜짝 생일 축하도 받고 이십오 일엔 꽃 선물 받고 해피엔딩. 오빠, 이제 꽃다발 좀 그만 사줘.